현장에 안 오셔도 대다수 평퍼짐하다 그 느낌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426고지 나옵니다. 딱 살기 좋은 그 정도의 지대가 아닌가 보여집니다. 자, 오늘 저는 경북 영양군 수비면 송하리에 와서 아주 큼직한 덩어리의 농지를 소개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개 올려드리기 전에 지금 보시는 화면 좌측 아래쪽으로 보시면 제가 최근에 중개를 해드렸던 매물입니다. 솔밭이 참 좋다 그러면서 소개해드렸던 매물의 위치입니다. 자, 이 솔밭 같은 경우는 임야가 아니고 지목은 농지였습니다. 전이었습니다. 자, 이 위치 400고지 앞쪽으로 국유림이 앉아 있고 현재 우리 토지는 임야화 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전입니다. 농림지역의 지목전, 전반적으로 완경사지를 가지고 있으면서 예전에 밭이었으니까 그렇게 큰 경사는 없습니다. 깨끗하게 정리하시고 아니면 장가지 위주로 정리하시고, 아래쪽에 매입하신 사장님은 산약초 위주로 재배를 하신답니다. 우리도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싹 정리하시고 경작의 용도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면적부터 체크 드리고 진출입 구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바로 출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북 영양군 수비면 송하리 위치하는 토지의 지목은 전 농림지역입니다. 면적이 큽니다. 8109제곱미터, 9평수로 말씀드리면 2453평의 농지입니다. 억수로 크죠? <laughs> 자, 입구에서 현재 오늘 만나보시는 토지 앞쪽까지 생긴 모양대로 쭉 밟아오시면 한 800m 정도 거리가 됩니다. 직선거리로는 얼마 안 됩니다. 생긴 모양대로 밟고 오면 한 800m 총 거리가 나오는데, 한 600m 거리까지는 지적상 국어, 도로, 국유지 등등을 밟고 올라오기 때문에 지주분 말씀에 의하면 그 위치까지는 시멘트 포장을 계획하고 있다. 아직 된 건 아닙니다만은 계획에 잡혀 있고, 저쪽 입구가 되겠다, 그죠? 600m 지점 뒤편입니다. 저 위치에서 오늘 만나보시는 토지 앞쪽까지 거리는 한 168m 정도 나옵니다. 이 구간이 개인 사유지입니다. 임야인데 개인 사유지의 임야입니다. 600m까지 포장이 되고 168m는 보시는 것처럼 비포장에 임도길을 타고 진입하셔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도 이제 향후에 600m까지만 포장이 되고 시간이 조금 흐른다면은 이 위치까지도 포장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만나보시는 토지 상단에 3천여 평의 농지를 현재 경작하고 있기 때문에 이 위치도 시간이 문제지만은 포장은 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현재는 지적상의 맹지입니다. 천천히 출발하겠습니다. 자, 입구 쪽입니다. 현재 차가 주차되어 있는 이 위치 옆쪽 보시면 고추가 식재되어 있는 작은 밭이 있습니다. 고추밭 옆쪽 구거가 흐르고 있는 위치를 통해서 구거부지를 밟고 올라갑니다. 올라가면서 구거부지, 지적상 도로, 그 다음에 국유지 이런 순으로 쭉 밟고 올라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뒤편으로 봤을 때 좌측이 되겠다, 그죠? 이 개울가 좌측으로 앉아있는 임야는 국유지입니다. 그리고 오늘 토지는 반대편 국유지를 마주보고 앉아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람쥐가 <laughs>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이 위치의 느낌이 좋죠. 아래쪽에서 휘 감아서 치고 올라오시면 이렇게 울창한 낙엽송 숲 그늘을 지납니다. 조금만 가면 만날 수 있습니다. 가겠습니다.
자, 현장 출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물 한잔 마셨습니다. 자, 우선 위치를 가늠잡기 위해서 앞쪽으로 먼저 보겠습니다. 저쪽 앞쪽 보시면 낙엽송 솔밭이 좋았던 그 길의 위치입니다. 그리고 좌측 아래쪽은 최근에 거래되었던 솔밭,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는 농지의 위치입니다. 그 위치에서 조금만 이렇게 올라오시면 카메라 돌리겠습니다. 역시 오늘 만나보시는 토지 경계 위치에도, 초입의 위치에도 나무가 역시 V자로 이렇게 들어가네요. 특이하다, 그죠? 한 줄기에서 올라가서 한 뿌리에서 가서 역시 갈라지는 이 위치가 보이실 겁니다. 현장에 오시면 이렇게 해서 쭉 올라간다 보시고, 지금 저는 길로 사용되는 임도길에 서 있습니다. 길 아래쪽으로도 제법 많은 면적의 농지들이 열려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농지 중간으로 길이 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래쪽까지도 제법 많은 면적의 농지들이 이렇게 동그란 모양으로 쭉 들어갑니다. 길이 들어간다, 그죠? 길이 중간에 있다, 그죠? 쭉 해서 저쪽 상단까지 해서 이렇게 내려옵니다. 지금 보시면 V자로 생긴 이 나무 위치까지 내려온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완경사지, 완경사지. 그리고 이 길을 타고 휘 감아서 쭉 올라가시면 상단에 3천여 평의 현재 경작에 활용되고 있는 농지의 위치입니다. 저기에 계시는 농지 사장님이 우리 땅을 밟고 들어간다, 그죠? 그렇다고 해서 이 길을 막으시면 안 됩니다. 이 길은 예전부터 함께 사용하던 길이기 때문에 우리 토지로 길을 조금 내주셔야 된다. 향후에 시멘트 포장이 되더라도 길은 열어 주셔야 된다. 그 점 꼭 참고하시고 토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성 지도를 보시면 저쪽 건너편에도 경작을 하셨던 흔적이 보이실 겁니다. 그 위치는 우리 토지는 조금만 물려 있고 전구역은 우리 땅이 아니다, 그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나무 종류들이 많다, 그죠? 쭉 한번 보세요. 자, 이제 경계 조금 지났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임산물 재배지로 때로는 뭐 경작의 용도로 쓰셔도 되고, 면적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한 500평 정도만 잘 따듬어서 경작하시고 농막 넣으시고 나머지 면적은 임야처럼 그렇게 갖고 나가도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하단부 쪽도 보시면 평퍼짐합니다. 낙엽송이 많이 들어와 있네요. 평퍼짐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 밭이었기 때문에 큰 경사는 없습니다. 비탈밭은 아닙니다. 대다수의 구간이 중간에 길이 있고 이쪽 저쪽으로 같이 물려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큰 경사는 없네요. 조금 들어가 보겠습니다. 길 아래쪽입니다. 다 볼 수는 없어요. 그냥 어느 정도의 느낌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큰 경사 없습니다. 여기가 길이었어요. 길이었고 길 아래쪽의 모습입니다. 와, 참 나무가 <laughs> 오래됐다, 그죠? 얼마나 오랜 세월 묵혀뒀으면 이렇습니까? 다 평지잖아. 보시면 쭉 저렇게 대다수의 면적은 평퍼짐하다, 그렇게 보셔도 됩니다. 지금 장가지들 큰 나무들이 많아서 그렇지 크게 경사는 없다는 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뒤편으로 더 내려갑니다만은 이런 느낌 정도만 보고 바로 또 상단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기가 길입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많이 큽니다. <laughs> 여기가 길이잖아요, 그죠? 길하고의 단차도 거의 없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민가는 1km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간섭이 없어요, 여기는. 지금 이제 길 상단 쪽으로 앉아 있는 면적도 천천히 한번 보세요. 조금 더 진행해서 안쪽으로 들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저쪽으로 다 앉아 있는 겁니다. 길을 기준으로 해서 이쪽 저쪽 모두 다 합니다. 몸에 좋은 게 많이 나오겠죠. 조금 더 이동하겠습니다.
이 정도 위치에서 한번 들어가서 느낌 한번 볼까요? 역시 뭐 길하고의 단차는 거의 없습니다. 단차는 없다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나무들이 많이 우거져 있으니까 잡풀이 별로 없어요. 보세요. 많이 평평짐합니다. <laughs> 산삼 나오겠다, 야. 분위기가. 이 딱 산삼 나올 분위기 아닙니까? 어리버리한 그 임야에 비탈에 붙어있는 농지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여기 돌무더기인가? 나무가 넘어졌나? 지금 이렇게 풀이 많아서 나무도 많고 해서 많은 윤곽을 잡지는 못하겠지만은 집에서 보셔도 현장에 안 오셔도 대다수 평퍼짐하다 그 느낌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평퍼짐해요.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이렇게 평퍼짐합니다. 큰 단차 없이 저쪽 아래쪽이 이제 길이 되겠다, 그죠? 살짝 완경사네요. 이 상단에는 이제 길이 있겠죠, 그죠? 저렇게 길이 있고 쭉 올라가면 이 정도 선에서 어느 정도 토지의 경계는 끝이 나고 그 상단에 3천여 평의 경작 중인 농지가 있는 위치입니다. 길 상단으로 있는 면적을 보고 있습니다. 하단에도 이와 유사한 면적이 앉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이 넓죠. 아래쪽에 솔밭, 솔이 빼고 가던 농지 매입하신 사장님은 임산물이나 뭐 산마늘 위주, 다래나무다, 그죠? 다래나무네. 그런 임산물 종류로 경작을 계획한답니다.
그리고 이 앞전에 이게 길이에요. 솔밭 농지 농취증 신청할 때 제가 알아봤는데 제가 같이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영농여건 분리농지에다가 임야화 되어 있기 때문에 농취증이 반려 떨어집니다. 반려. 임야화 되어 있는 농지다 이렇게 해서 반려문이 나오는데, 반려문이 나와도 등기 이전은 됩니다. 반려문이 나올 것으로 추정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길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좀 탁 트였죠. 저기가 이제 3000여 평 농지 경작하시는 분이고, 어느 정도 그 아래쪽까지 해서 이렇게 상단에서 지금 내려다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쪽 그쪽 어딘가에 치고 올라오는 길이 이렇게 있을 겁니다. 이렇게 길이 있을 거예요. 길 반대편에도 우리 면적입니다. 많이 들어가요. 많이 들어가서 길 아래쪽으로 역시 많이 휘감습니다. 많이 휘감아서 길을 중간으로 해서 이렇게 앉아 있는 모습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토지 속에 있는 나무들은 뭐 벌목을 하시던지 뭐 한 1000평 정도만 벌목하시고 나머지는 임야와 그대로 산나물 경작이라든가 그런 용도로 쓰시던지 뭐 전 구간 벌목하시던지 그거는 힘이 닿는 데만큼까지만 하시면 됩니다. 조금 더 올라가서 탁 터진 공간에서 영상 정리하겠습니다. 약 한 400고지 정도 나오는 위치입니다. 나무 베놓으면 화목해야죠. 뭐 팔아먹어도 관계는 없는데 중간중간 보니까 표고할 수 있는 표고목들이 제법 있어요. 표고하시고 낙엽송도 제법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 각도에서 나무 활용도도 잘 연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휘 감아서 올라가면 3000여 평의 큼직한 농지가 있는 위치입니다. 구태에 올라가지는 않겠습니다. 햇빛이 있으니까 잘 안 보이시죠?
자, 이렇게 보고 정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경북 영양군 수비면 송하리 위치하는 농림지역의 지목은 전이었습니다. 지목은 전이라 하더라도 현재 전 구간 대다수의 구간은 임야화되어 있는 상태다 보시고 면적이 많이 컸습니다. 8109제곱미터, 8109제곱미터, 구평수로 말씀드리면 2453평의 농림지역의 지목은 전이었습니다. 영농여건 분리농지, 농취증 발급은 가능하다. 반려문이 떨어질 것으로 추정된다. 반려문이 나와도 소유권 이전은 된다. 그리고 전 구간 벌목하셔도 되고 원하시는 면적만큼 벌목하셔서 경작의 용도로 쓰시고 나머지 면적은 하시고픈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길 모양을 따라서 이 위치 아래쪽 차가 있던 위치에서 쭉 올라오면 한 800m 정도 거리가 나오는데 직선 거리로는 얼마 안 되겠죠. 길 모양을 따라서 800m 거리 중에서 처음부터 한 600m 거리까지는 지적상의 국어 도로 국유지의 토지를 밟고 올라왔습니다. 쭉 한 600m까지 올라와서 나머지 168m는 개인 임야, 타인 땅을 밟고 들어오는 맹지였습니다. 600m 구간까지는 지자체에서 시멘트 포장 계획이 잡혀 있다 말씀을 하셨지만은 현재로서는 비포장인 상태다 보시고, 우리 토지 상단에 3천여 평 농지 경작하시는 분 계시고 또 우리가 들어와서 이제 경작을 하실 거고, 아래쪽에 솔밭 농지 매입하신 사장님도 계시고 하시니 사람이 하나하나 더 들어오면 지자체에서는 안 해줄 수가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앞으로 600m까지는 포장 계획이 1차적으로 잡혀 있다. 그 이후에는 이 임야 쪽으로 해서 개인 사유지 밟고 들어오는 구간에도 시간이 조금 필요하지만은 포장이 될 확률은 상당히 높다 보시고, 자, 현재 포장이 안 되는 관계로 건축은 안 되겠죠. 가설 건축물인 농막은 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장 전기와의 거리가 현재 자막으로 넣어드립니다만은 전기는 조금 힘들 것으로 보여집니다. 방향은 좋습니다. 일조량은 풍부한 곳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장 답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꼼꼼하게 한 두 번 정도는 꼭 보시고 현장 답사 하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매매 금액이라든가 매매 금액 같은 경우는 영상 상단에 보면 처음부터 끝까지 매매 금액을 기재해 드리고 있습니다.
매매 금액이라든가 토지가 몇 평인가요? 위치가 어딘가요? 다 기재해 드리는 내용들을 전화상으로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잔소리입니다만은, 잔소리 같습니다만은 죄송합니다. 꼭 두 번 정도 이상 영상을 보시고 몇 평이고 매매 가격이 얼마고 위치가 어떻게 되고 길은 어떻게 된다더라, 그래도 나는 가서 한번 보겠다, 이런 분들 위주로 답사를 해주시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저는 다음 토지에서 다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경북땅의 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